서울 용산구에 있는 모수 서울입니다. 안성재 셰프님이 새롭게 다시 오픈한 곳인데요. 1층에서 셰프님이 요리하시는 걸 볼 수도 있고 음식도 맛있어서 장점이 있습니다. 단지 예전이랑 음식이 많이 달라지진 않았어요. 그리고 가격이 1인에 42만 원이라 이 부분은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처음에 나오는 한입거리들은 가리비 그리고 채소말이가 하나 나오고요. 한우 육회랑 캐비어입니다. 다음 음식은 시그니처 중에 하나인 전복 타코예요. 라임을 짜서 같이 먹으면 재료들이 라임의 산미랑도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포항초랑 무, 국수 같은 게 무고 위에 캐비어를 올려뒀어요. 참깨 두부는 안에 성게가 들어있습니다. 두부가 상당히 귀엽긴 하네요. 다음은 sourdough라고 설명을 해주시면서 나오는 아이스크림. 생선은 옥돔이에요. 상당히 부드럽고 개불이 아래에 깔려 있습니다. 이제 우엉으로 만든 타르트가 나오고 나서 모수의 시그니처 중에 하나인 도토리 국수입니다. 참나물 소스 베이스에 도토리로 국수를 만들고요. 위에 트러플을 많이 갈아뒀는데 같이 비벼서 먹으면 맛있어요. 메인 고기는 한우 등심이랑 떡갈비입니다. 이제 입가심으로 소르베가 나오고 레몬 증편이랑 머랭이랑 아이스크림 그리고 약과랑 차가 나오고 끝입니다.